안 했어.
하나 둘 셋 하면 여기에 빨리 다 준비됐어.
아직 아직.
거봐, 이 새끼도 웃잖아. 이거는 끝난 거야. 내가 잘 그린
입에 머금고 있는 거야. 입에 머금고 있는 거 마시는 거 아니야?
야, 김다현. 김다현.
아, 잠깐만. 누나 광석이 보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지는 거야.
우리 팀이야.
절대.
참아야 돼.
다현아, 울어. 울어.
할 수 있어 없어?
김다현 울어.
안 웃을 수 있어. 다현아.
우유 줬어? 우유 줬어? 참는 거야.
우유 줬어?
하지 마 제발.
지금 먹고 있어 지금 우유 먹고 있어.
입에 뭐.
아, 다현아 울어. 다 할 수 있어. 울어. 그냥.
아, 질 것 같아.
아이,
누나가 벌써 웃고 있잖아.
아니 벌써 웃고 있잖아.
아니 참아야지 이기는 거잖아.
한 명씩 해, 한 명씩.
그래, 그러니까 누나가 벌써
아니 같이 동시에 해야지.
어.
자기야, 자기야,
둘 다 웃어.
아, 왜 이래? <laughs> 진짜.
자기야. 나 오늘 강의 못 받았어.
왜 그러는 거야?
하지도 않았는데 왜 웃어?
아, 미치겠다 이거. 누나 나보고 웃을 수 있잖아.
자, 하나, 둘.
아니 광석이
한 명씩 한 명씩.
아니야, 한번 가야 돼. 우유 동시에 뽑으면.
다현아 절대 웃으면 안 돼.
웃으면 안 돼.
일단 우유 먹으면 우유 먹으면.
한 명씩 한 명씩 가.
울어.
연기자 해야 돼.
울어.
웃지 마.
어, 아이돌 되고 싶으면 울어.
아이, 어.
너 가 있어.
울어 울어.
한 명씩 한 명씩 가.
웃지 마.
동시에 가야 돼.
하나.
아, 그럼 나보고 웃을 수 있잖아.
아니 아니. 어. 아니 이거
어, 어. 같이 해, 같이 좀.
먹었어? 우유 먹었어?
어. 하나, 둘, 셋.
하나,
우리가 이긴 거.
우리가 이거지.